자, 가운데 보시고요. 자, 다음은, 자, 자, 우리, 위, 호인이 그만해. 자, 다음은 오른쪽 보시면서, 자, 오른쪽 보시면서, 자, 오른쪽, 오른쪽. 자, 오른쪽 보시면서 포즈. 자, 해주시고요. 자, 다음은 왼쪽 보시면서, 왼쪽 보시면서 포즈. 자, 하나, 둘, 셋, 포즈. 아, 좋습니다. 아, 자, 우리 홍인희 씨 엉덩이 좀 찍어주세요. 네.
네.
자, 우리 제국의아이들 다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웃찾사 정말 시작부터 재밌죠? 네! 또 우리 남은 코너도 굉장히 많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정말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형님께서 꼭 해달라는 게 있었어요. 출렁출렁 럽시럽시 이걸 꼭 따라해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자, 지금까지 사랑해요 코리아 티비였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야우! 이영기! 네. 아, 멋있다. 네, 멋있어요. 네. 참, 같은 남자가 봐도 멋있습니다. 민우 오빠! 네, 잘 갔습니다.